언니, 저 썸 붕괴 직전!
다시 썸을 회복하는 방법까지.
오히려 상대방이 연락에 집착하게 됩니다. 썸붕괴를 겪고 있거나 관계를 회복하고 싶다는 공주들 들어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리유입니다. 너 썸붕을 기다리는 공주들이
굉장히 굉장히
개쩔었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썸붕 단계에 하면 좋을 12가지 꿀팁이나 쳐 가져왔다. 썸붕이 나는 공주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언니 나 썸붕! 썸붕 찍자! 언니 도와주세요. 빠르게 가져와야 우리 공주들의 마음이 안달이 안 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이런 행동을 하지는 않았는지, 이렇게 했다면 조금 고쳐볼 수 있을 만한 사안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풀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공주들 댓글로 달아주면 또 심층적으로 풀어오는 콘텐츠도 다뤄볼게요. 말이 너무 길었죠?
Let's go!
첫 번째, 연락에 끌려다니지 마세요, 공주들. 여러분도 썸을 탈 때 서로가 서로 간에 굉장히 안달나고 아슬아슬하고 너무 재밌는 썸이야말로 성공적인 썸이고, 당연히 그 썸이 어떻게 돼? 사귀는 단계까지 나아갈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연락에 집착을 하고 연락에 신경 쓰는 순간부터 이 썸은 잘 되다가도 망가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연락에 너무 끌려다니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락의 빈도수나 또는 이 친구가 연락이 왜 안 올까라는 궁금증이 있는 공주들 되게 많잖아. 일단 그거에 대해서 신경을 끊어. 그래야 안 되던 썸도 잘 해결이 돼요. Two, 좋아하는 티를 내지 마라. 여러분 반대로 생각해보세요. 상대방이 공주들을 너무 좋아한대요. 근데 나는 썸을 되게 재밌게 타고 있다가 너무 상대방이 나를 좋아한다고 막 으아 하고 티를 내고 막 이렇게 해. 그럼 어때? 살짝 좀 등 떨어지거나 붕괴가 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상대방을 너무 좋아하는 게 티가 나고 만나면 막 개떨어, 막 어디 뭐 남극이야 왜 이렇게 추워해, 되게 너무 티나, 너무 좋아해서 막 표현 너무 많이 막 이러면 오히려 상대방도 좋은 썸을 유지를 하다가 선을 둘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썸 단계에서만큼은 우리가 서로를 너무 좋아하는 티를 적당히 내라. Three, 내 자신의 자신감을 갖자. 여러분들은 충분히 예쁘고 존중받아야 마땅할 존재예요. 그런데 나를 막 내려서까지 상대방을 올려줄 필요는 없어요. 연락을 할 때 약간의 자신감이 느껴지게 하는 것도 괜찮아요. 나 예뻐? 나 공부 잘해. 회사 좋아. 나 장난 아니야. 이런 거 좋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주들한테 있는 이 자신감을 너무 떨어뜨리지 말자. 내가 만약에 자신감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조금이라도 있는 척이라도 해. 척이라도 해서 자신감을 up시키자. 4, 남자와 여자의 선을 지켜주자입니다. 그렇게 시작을 하지 않았어도 이제는 우리가 바뀌어야 하는 단계이고 바뀌어야 하는 관계가 될 거잖아요. 내가 이 사람이랑 너무 친했어. 너무 막 남사친 여사친으로도 유명했어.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선을 두면서 약간의 이성적인 감정을 느낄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이 좋고, 서로가 서로 간에 여자와 남자로 볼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이 가장 포인트입니다. 어느 정도의 불편과 불안함의 감정이 공존해야 한다. 저는 이 꿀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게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너무 친구 같고 너무 편해졌고 또는 내가 썸을 너무 오래 타다 보니까 이미 너무 편해진 사이가 된 거예요. 근데 그러면 사귀는 단계까지 가져갈 수 조금 어려울 수 있어. 만났을 때 막 너무 편하네. 왔어? 아! 이게 아니고 정말 불편하게 나의 몸을 조금이라도 신경을 쓴다든지 뭔가 예쁘게 하고 싶다든지 이런 식으로 불편한 감정을 느낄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불안한 감정을 또 어떻게 느끼냐? 뒤에서 나옵니다. 궁금하게 만들어라. 즉 호기심을 자극해라인데요. 제가 앞서 썸 단계법에서도 풀었는데 내 자신을 TMI처럼 막 다 얘기하는 공주들이 있죠. 나는 이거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나는 이게 너무 좋아. 그러니까 너가 막 알아줬으면 좋겠어. 알고 싶지 않아요. 상대방은 아작을 원해요. 아가리 닥치기를 원해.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정보를 다 발설하지 말고 이야기 주제가 계속해서 오래 갈 수 있도록 MBTI라든지 성격이라든지 또는 회사 또는 나의 뭐 학교 뭐 이런 식으로 그 상대방이 나한테 좀 궁금한 점이 생길 수 있도록 남겨둬라입니다. 7. 남자에게 자극을 주자입니다. 즉 섹슈얼한 어필을 해주는 건데요. 제가 이러한 부분에서 flirting 기술이 또 어마하게 있어요. 그래서 또 이것도 가져올 예정인데 조금 작게나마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그래도 어느 정도 이성적인 감정으로 만나서 썸을 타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를 여자로 느껴야 합니다. 그러면 어때요? 여자와 남자가 반대되는 거를 좀 잘 해주시면 되는데 여자와 남자 반대 어때요? 일단 남자분들 골반 있나요? 골반 없죠? 바스트 있나요? 바스트 없죠? 그리고 여성스러운 이 어깨 라인이나 여리여리한 몸태가 있나요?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남자한테 없는 부분들을 여자분들이 그 부분을 조금 더 강조해서 섹슈얼한 어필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일단 옷으로 코디로도 이러한 섹슈얼한 어필을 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뭔가 어깨 라인이 예쁘다 하면 오프숄더를 입으셔도 괜찮고, 허리 라인이 예쁘다면 크롭티를 입어줘도 괜찮고, 나는 골반이 예쁘다면 low rise 이런 거, 또는 나는 목선이 예쁘다 바로 머리를 째껴 묶어버려요. 8. 너무 친절한 것도 좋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는 친절을 해도 괜찮은데 너무 친절하고 너무 착하고 이런 거는 필요가 없어요. 썸을 탈 때만큼은 진짜 여러분들이 막 착하고 친절을 베풀고 싶고 조금 더 기억을 해주고 싶고 할 거잖아요. 그런데도 우리는 약간의 친절을 베풀 겁니다. 너무 과한 배려나 너무 과한 친절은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친절을 해주면서 맺고 끊음도 확실하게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내가 거절을 잘 못하는 성격의 공주예요. 근데 상대방이 부담스러운 제안을 했거나 또는 나는 굉장히 이 사람을 좋아하는데 내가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나를 좀 이렇게 밀어냈거나 한다면은 맺고 끊음이 확실해야 됩니다. 상대방이 나한테 이렇게 차단을 했다면 그때는 여러분들도 알겠다 하면서 조금은 뒤로 한 발자국 물러난 뒤에 조금 바라봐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연연하지 마. 그 이유도 곧 나옵니다. 9. 반전을 어느 정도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예를 들어 여러분들의 성격이 막 굉장히 외향적이거나 또는 굉장히 내향적이거나 이런 공주들이 있을 텐데 내가 막 엄청 적극적이고 외향적인 모습만 보여줬다면 어떤 한 번에는 좀 차분하고 진중한 모습을 보여주어도 괜찮고, 나는 굉장히 차분하고 소극적이고 내향적인 공주라면은 가끔은 조금 발랄하고 활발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어도 괜찮습니다. 너무 내 이 일관된 모습을 보게 되면은 사귀기 전에도 질려버리잖아. 뭔지 알지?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반전 매력도 가미하자. 10. 바로 대안을 마련해 두기입니다. 꼭 한 남자와 썸을 타야 된다는 말은 없어요. 사귀면 당연히 한 명만 사귀어야 되지만 썸 탈 때는 비교를 해도 괜찮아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이 사람이랑 너무 썸을 잘 타고 있는데 불안하지 않기 위해 다른 대타를 구한다거나 이런 거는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 사람이랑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한테 막 집착을 하는 것보다는 눈을 돌려서 다른 사람도 있잖아 라는 마인드셋을 갖고 썸을 타라입니다. 내가 굉장히 좀 썸이 잘 안 되고 썸이 붕괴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괜찮아, 난 뭐 어차피 얘랑 똑같은 사람 만나면 되지 뭐, 아 뭐 얘도 괜찮은데 뭐, 이런 식으로 대안을 마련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스탠스도 굉장히 달라집니다. 이거는 연애 사례는 아닌데 제가 면접 사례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원래는 틱톡이라는 회사에 들어가기에 완전 면접에 거의 직전 단계까지 합격을 한 상태였어요. 그런데 그 전에 갑자기 쿠팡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오면서 쿠팡에서 면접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틱톡이라는 대안이 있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쿠팡이라는 회사를 너무 들어가고 싶었어요. 그러면 당연히 면접에서도 겁나 떨고 막 목소리도 막 이러면서 막 하겠지만은 대안이 하나 마련되어 있잖아. 여기 안 되면 틱톡 가면 되지 뭐. 약간 이런 마인드가 있다 보니까 진짜 자신감 있게 막 엄청 면접도 잘하고 했는데 오히려 이제 팀장님 그때 심사해주셨던 분이 혹시 다른 데 붙으신 데 있냐 했는데 되게 당당하게 네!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말하니까 당장 저를 바로 그 다음날 합격 통지를 때려버렸다. 이 정도로 안 되면 어때 뭐? 난 인기 많거든 뭐. 이런 자신감이 장착이 되어 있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방법으로 대안을 마련하자. 가장 마지막으로는 이 사람이 가장 필요할 때 주기입니다. 막 너무 적극적인 공주야. 나의 마음을 막 분출을 못해 안타까울 정도로 표현을 해야 되는 공주가 있어요.
나 너 너무 사랑해. 나 너 좋아해. 나 너랑 사귀고 싶어.
이런 공주들이 있을 수 있는데 마음껏 표현해도 괜찮아요. 어느 정도 확신을 줬어요. 그러면 상대방이 어때요? 굉장히 괜찮아지잖아. 왜냐면 얘가 나 좋아하니까. 난 아무것도 안 줘. 얘가 나 좋아하니까 괜찮던데? 남자가 이럴 수 있잖아. 그러면은 확신을 가지게 한 다음 그 다음 바로 연락을 뜸하게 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런 사례로 말씀을 드리자면 메이투라는 어플이 있는데 처음에는 보정 서비스를 다 마구마구 무료로 뿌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료로 막 보정도 하고 이렇게 막 즐겼었는데 어느 순간 그 회사에서 많이 사용하는 보정 기능을 유료로 착 차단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어머, 아니 잠깐만, 나 무료로 쓰다가 뭐야? 약간 이런 마인드로 너무 짜증이 나서 뭐야? 바로 결제하잖아. 요런 마인드. 이 상대방은 어? 얘 나 좋아했는데? 그럼 뭐야? 약간의 상실감이 생기게 돼요. 나를 이제 안 좋아하나? 나는 그 상실감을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연락이 뜸하다가 대안을 마련해 두고 그 다음에 온 스탠스는 굉장히 담백하게 연락을 해주면 오히려 상대방은 그때 안달이 쳐나더라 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썸붕 꿀팁을 총 12가지에서 13가지를 가져와 봤는데 하나하나 째꾸째꾸 하면서 우리가 이러지는 않았는지, 이래서 썸이 붕괴되지는 않았는지 다양한 것들을 적용을 하면서 담백하게, 무조건 담백하게 썸을 타주시는 것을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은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어떤 유튜버분과 합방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분과 굉장히 재밌는 콘텐츠를 찍고 왔는데요. 그거를 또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